국내 코로나19 치료제가 빠르면 올해 말에 출시되고 백신 분야는 내년 하반기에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개발 범정부 지원단은 8일 제2차 회의에서 국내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개발 현황을 설명하면서 코로나19 치료제의 국내 자체 개발과 해외 제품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투트랙 전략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개발 현황에 따르면 치료제 분야는 기존 약물의 적응증 확대 연구 7종이 임상시험 진행 중이며 빠르면 올해 말에 출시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신 분야에서는 후보물질 3종이 올해 중으로 임상시험을 개시할 예정이며 내년 하반기에는 백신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범정부 지원단은 치료제, 백신 개발의 가속화를 위해 시급한 제도 개선 사항을 추진하는데 먼저 혈장치료제 개발의 제도적 지원 방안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혈장치료제의 신속한 개발을 위해서는 코로나19 완치자의 혈장이 다량 필요하나 채혈 행위는 의료기관만이 가능하고 대한적십자사는 의료기관이 아니어서 연구용 혈장 채혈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대한적십자사에서 연구용으로 혈장을 채취할 수 있도록 관련 법령을 적극적으로 해석하면서 혈장 채혈 장비가 부족한 의료기관에는 성분 채혈기 임대를 통해 혈장 채혈이 가능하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치료제 개발용 혈장 채취에 관한 세부 절차를 담은 혈장 치료제 개발을 위한 코로나19 완치자 혈장 채취 지침을 마련해 안전하고 신속한 혈장 채취 표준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범정부 지원단에서는 민간기업의 치료제, 백신 개발 촉진을 위해 생물안전시설의 민간 지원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후보물질의 효능평가는 생물안전 3등급 시설 BL3을 필요로 하나 민간에서는 자체 시설 구축이 어려워 공공기관 BL3 시설의 개방, 활용에 대한 수요가 높은 상황입니다. 특히 해외 개발 제품이나 원료, 필수 방역물품 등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투트랙 접근을 기본 방향으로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치료제, 백신 개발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우리나라의 새로운 경제도약을 안정적으로 뒷받침하는 중요한 과업으로 국민의 경제활동을 안전하게 보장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나라의 코로나 치료제와 백신이 의료강국 대한민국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기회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이상 오빠오빠알겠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